우리는 무언가를 끊임없이 먹습니다. 산다는 것은 곧 먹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현대인들이 잘 먹으면 먹을수록 왜 세포는 더욱더 영양소 결핍에 시달릴까요? 왜 점점 더 알 수 없는 질병에 노출될까요? 그리고 영양제를 구입하는 비용이 늘어가는 만큼 몸도 좋아져야 할 텐데 오히려 몸이 안 좋아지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자신의 몸에 맞는 영양제를 고르는 법에 대해 다루어 볼까 합니다.
오늘은 커큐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커큐민은 강황이나 울금에서 추출되는 항산화 성분인데요. 강황이나 울금이 건강에 좋다고 많이 알려진 후에 많은 분들이 환제나 가루 형태로 드시고들 계신데 막상은 그닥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커큐민은 흡수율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영 점 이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요즘은 커큐민의 흡수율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기술력으로 인해서 가격도 효능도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 거죠. 관건은 첫 번째, 지용성 커큐민을 어떻게 수용성으로 만들 것인가. 카레 먹고 설거지하면 잘 안 되잖아요. 그게 지용성이라서 그래요. 지용성은 기름에 녹는다는 뜻이에요. 자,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입자를 더, 더, 더 작게 만들 것인가. 그래야 세포 속으로 잘 들어가겠죠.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체내에서 빨리 빠져나가지 않고 지속적으로 효과를 내게 할 것인가. 그래야 열심히 먹은 것이 헛것이 안 되겠죠? 이 세 가지가 커큐민의 질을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강황이 울금보다 커큐민 함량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커큐민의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강황 추출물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커큐민이 도대체 뭘까요? 커큐민은 한마디로 말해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산화를 막는 물질이라는 건데요. 산화가 된다는 것은 사과가 쭈글쭈글해지는 것처럼 노화가 된다는 것이고, 산화가 된다는 것은 사과가 멍이 드는 것처럼 염증이 생긴다는 것이고, 산화가 된다는 것은 사과가 썩는 것처럼 암세포가 퍼진다는 것과 같은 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커큐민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좀 더 자세히 말해보면 첫 번째 항염, 두 번째 항산화, 세 번째 항암으로 말할 수 있답니다. 거기에 커큐민이 더 각광을 받는 이유는요, 뇌 혈액 관문인 비비비 그리고 뇌 망막 관문인 비알비를 통과하기 때문인데요. 사실 뇌나 눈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아무 물질이나 통과할 수 없도록 장벽을 세워놨기 때문이죠. 그래서 약물이 들어가기도 어렵고 치료도 어렵답니다. 그런데 커큐민이 이 두 관문을 통과함으로써 뇌와 눈을 보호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럼 만성염증을 없애주는 커큐민의 활약상을 한번 둘러볼까요? 첫 번째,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치매를 예방합니다. 두 번째, 혈관 염증 개선으로 편두통과 두통에 도움이 되죠. 세 번째, 만성염증 개선으로 인한 녹내장 및 시력 저하에도 도움이 돼요. 네 번째, 세븐 알파 하이드록실라제의 활성을 증가시켜서 강한 이담 작용으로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통증을 유발하는 엔에프 카파비를 억제하여 관절통이나 생리통에 도움을 주죠. 여섯 번째, 유전자의 과메틸화를 막아서 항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불면, 우울, 불안, 에이디에이치디 등 신경정신질환에도 도움을 줘요. 치매 예방, 편두통, 녹내장, 소화불량, 관절통, 항암까지 못하는 게 없네요. 여기에다가 호장근 줄기 추출물이나 녹차 추출물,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소나무 껍질 추출물 등이 들어간다면 금상첨화겠죠. 자, 커큐민 당장 부모님께 하나 보내드려야겠죠? 그러나 아무리 좋은 것도 과유불급이잖아요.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의 치매 발병률은 십삼 퍼센트라 하고요. 인도의 치매 발병률은 일 퍼센트라고 해요. 그러나 인도 사람들은 흡수율이 낮은 음식의 형태로 평생 동안 먹은 거지 흡수율이 높은 제품을 장기간 복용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품의 형태로 드시려면 체질에 맞는지 꼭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커큐민 복용 시 주의할 점 몇 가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커큐민은 자궁을 자극해서 수축 현상을 일으킬 수 있어서 임산부는 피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수술을 앞둔 환자들이 묽은 혈액으로 혈액 촉진을 시키는 작용이 일어나면 수술할 때 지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하기 전에 잠깐 멈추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커큐민은 중추신경을 자극하게 돼서 졸릴 수도 있답니다. 네 번째, 담석으로 담도가 막힌 사람은 담즙 촉진을 시켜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답니다. 자, 백이십 세 장수시대에 유병장수가 아닌 무병장수를 꿈꾼다면 커큐민을 잘 활용하면 좋겠죠. 꿈이 실현될 수 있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